모든 오늘 하트 크리스탈이 다 써버렸나? 여기 있죠? 아, 여기도 하트 크리스탈 있다. 와, 또 하트 <laughs> 크리스탈이. 자, 내려갑니다. 숨을 오래 쉴 수 없기 때문에 빠르게, 정말 빠르게 다녀와야 돼요. Go! 오케이, 일단 상어 없이 도착했고요. 자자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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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상자 상자를 내어놓아라. 나 지금 숨 얼마 못 쉬는데. 깨다 깨다 깨다. 상자! 오케이. 정확한 물갈퀴. 정말 정확하게 운이 없네요. 여러분 숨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잠깐만, 진짜 이게 끝이야? 또 이게 끝이야? 상자 하나가 끝이야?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잠깐만, 이건 말이 안 되는데요. 상자 하나가 끝이라고요? 상자도 하다 못해 없고 상어조차 없네? 아니 이게 무슨, 야, 지금 분위기 파악을 하고 와야지 이 녀석아. 어? 네, 여러분 월드가 정말 덕망이군요, 덕망. <laughs> 아니 물갈퀴만, 미안. 물갈퀴만 3개 주는 거 진짜 실합니까? 와, 너무하네. 다시 한번 갔다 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뭔가 놓쳤을 수도 있어요. 놓쳤을 수도 있어요. 아니야, 내가 뭘 놓쳤을 거야. 이럴 리가 없어. 이럴 리가 없어. 안 돼. 그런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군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일부러 막 기술 발전 같은 거 안 하고, 네, 상자 파밍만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결과가 좋지 않네요. 이제 진짜 걸어볼 수 있는 거는 정글밖에 없는데, 정글 상자 파밍에서도 진짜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는 정말 힘들어지는데요. 이제 보스를 상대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정글 파밍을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또 크림슨을 지나가야 된다는 걸 생각하니까 좀 끔찍하긴 한데, 하다못해 슬라임 비라도 한번 내려야 제가 뭐 슬라임 킹이라도 좀 상대를 해볼 텐데, 이번에 이벤트가 왜 이렇게 안 일어나는지. 제가 여기 놔두고 간 상자가 있었습니다. 식물 섬유 안내서 이거는 이미 있는 건데 일단 한 개 챙겨주고요. 자, 이번에 정글 한번 둘러봅시다. 제발 여기서 성과가 있기를. 뭐야, 내려오자마자 상자 간 게 있는데요? 뭐 들었지? 귀신 들린 창. 되게 좋아 보이는데 지금 저한테는 딱히 필요가 없는 것 같죠? 아, 여기 애매하게 정글이랑 크림슨이랑 아직 연결돼 있네요. 완벽한 정글이 아니네. 이건 지금 저희 곡괭이로 안 캐지잖아요? 그럼 뭐 별수 없이 왼쪽으로 가야지, 그죠?
와, 저건 뭐야? 뭐 심장 같은 게 막 꿈틀대는데요? 아, 저게 보스 불러내는 거구나. 맞나요? 저거 3개 깨면은 보스가 나왔던 것 같은데. 네. 저거는 어차피 지금 못 건들죠? 아, 좋아. 뭐가 나오기 시작했다. 일단 철 캐주고. 철이 철철철철철. 어, 뭐야? 웬 리치 마호가니가 나오죠? 이거 필이 좋은데? 뚜샤 뚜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야야. 오케이. 자. 오! 하트 크리스탈! 좋아요. 철이랑 하트 크리스탈 몽땅 캐가도록 하죠. 왜 안 와 얘는? 안 오면 내가 가져간다. 먼저 안녕. Thank you. 어우, 피라냐 많다. 어이, 깜짝이야. 야, 쟤들 곳곳에 도사리고 있네. 광석 좀 캘라니까. 자, 철 캐다가 올라오면 때려주고. 오케이. 자, 요 아래쪽에 벌이 많은 관계로 잠시 배수공사가 있겠습니다. 배수공사. 물을 이렇게 빼가지고 이쪽으로 흘려주면은 오케이. 벌이 물에 잠기나요? 아, 물이 조금 모자란 것 같은데 좀 더 줘야겠다. 물. 물 좀 더 줘야지. 벌은 물속에서도 헤엄을 칠 수 있나요? 안 죽네 얘들? 희한하네. 이럴 때 창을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창. 와, 왜 안 맞냐? <laughs> 아, 안 맞네? 으쌰. 가시돋친 베조이러. 아, 독의 내성인 아이템을 찾았습니다. 독내성. 아, 여기 정글에서 정말 필요한 아이템이죠. 물갈퀴 대신에 장착을 해줬고요. 얘들아 빨리 와라. 시간이 없다. 열심히 파다보면 뭐 언젠가는 뭐가 나오겠지. 자, 광석들은 좀 나오고 있는데, 아, 상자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좀 불안불안합니다. 아니, 이 맵 하트 크리스탈은 엄청 잘 나오더니 이거 상자는 영 꽝이네. 어? 라고 말하자마자 와, 마법같이 집이 나왔네? 대박. 근데 이거 왠지 정글에 있는 상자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열어봅니다. 헤르메스 신발. 이건 좋다. 근데 또 신발이네요. 네. <laughs> 헤르메스 신발이랑 은주개 뭐 이런 게 들었습니다. 일단 뭐 저금통을 좀 꺼내야겠는데? 별 수확도 없는데 인벤토리는 거의 다 차가지고 이제 슬슬 집에 한번 갔다 올 때가 됐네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헤르메스 신발 이런 거 준다고? 물러날 줄 알았으면 큰 오산이야. 아직 멀었어 나는. 일단 왼쪽에 뭐가 좀 보입니다. 하트 크리스탈? 뭐야? 이게 왜 밝혀져 있지? 핵이득? 좋습니다. 모든 오늘 하트 크리스탈에 다 써버렸나? 이거 뭐 몬스터를 잡으라는 거야? 이거 맞고 맷집만 기르라는 거야 이거? 못 옵니다. 거기 계세요. 자. 오케이, 일단 먹어주고. 오케이. 대체 여기는 뭔 지형이죠? 전 분명히 정글 쪽에서부터 내려온 것 같은데 정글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와, 이거 여기 정글 되게 좁은가 보다. 밑으로 내려가 봐야겠는데요 그러면. 저기 이 해파리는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죠? 뭐하니? <laughs> 애가 물이 없네. 불쌍한 친구. 잠깐만, 하트 크리스탈 또 본 것 같은데? 여기 있죠? 아니. <laughs> 달라는 상자는 안 주고 지금 하트 크리스탈만 몇 개야 이거? 아, 정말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에이, 깜짝이야. 뭐야 이거? 혈근초? 이게 뭐 하는 거지? 아, 염료를 제작하는 거네요. 깜짝 놀랐잖아. 이거 크림슨에서 나오는 건가? 왠지 처음 본 것 같아요. 아, 여기도 하트 크리스탈 있다. 와. <laughs> 정말 와, 이거를 운이 좋다고 해야 되나 나쁘다고 해야 되나 이거 정말 애매합니다. 그죠? 이거 뭐 아이디를 기무하트로 바꾸던가 해야지 이거. 보자. 아, 아짜. 잠깐만, 여기 나뭇잎이 있어요. 이 나뭇잎은 분명 그 아까 마호가니 나무를 발견했을 때 그거랑 연결된 것 같거든요. 이것만 보면 분명 여기 뭐가 있어야 되는데. 잠깐만, 아니야. 여기 상자 있어. 야, 이걸 내가 이걸 못 보고 왔구나. 세상에 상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좋아요. 과연? 발톱이요? 아니야, 잠깐만. 발톱 이거 근접속도 12% 증가야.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거 하나가 끝이란 말인가? 아, 정말 암울하구만 암울해. 쟤는 크림슨 지형에 있는 애 아닙니까? 얘가 막 정글로 넘어와서 막 놀고 있고 난리네. 여기를 파보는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나마 가능성 있는 게 이쪽이네. 여기를 파고 내려가야겠다. 아, 오늘 파밍하면서 정말 좋은 무기들을 많이 먹을 수 있을 거란 기대감을 갖고 게임을 시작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아, 잠깐만. 아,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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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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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하, 이런. 여기도 커다란 나무가 있어서 상자가 있을 텐데 마지막에 다트가 있어가지고, 아, 거기서 훅 가버렸네. 자, 그래도 뭔가 또 발견한 것 같으니까 빨리 가봅시다. 누나한테 치료를 받고. 꼭 뭔가 발견하면은 이렇게 죽어요. <laughs> 얘는 이제 뭐 무섭지도 않네요. 네, 하도 얼굴이 커가지고 때릴 때가 많아. 뭐 다 헤드샷 아니야. <laughs> 무슨 소리야 이거. 어디 뭐 위장 안 좋으신 분 있나. 성급한 족쇄 나왔네요. 뭘 버리고 먹어야 되나? 아이고 뭐야. 야, 니가 왜 여기까지 왔냐? 여기 정글이거든? 이 녀석이 주제를 모르고, 그죠? 어쩐지 어디서 이상한 위 안 좋으신 분 소리가 들리더라. 오케이, 다시 왔습니다. 여기였죠. 자, 차근차근 한번 내려가 봅시다. 금은 또 보고 지나칠 수가 없지. 금 먼저 딱 해가지고 아까 전에 봤던 저 나무 쪽을 한번 살펴봅시다. 오케이, 아 그렇지, 여기 있네. 보이죠 상자? 아, 좋았어. 저 안에는 과연 또 뭐가 있을지. 과연! 아, 깨진 마법의 부메랑 쓰레기가 나왔네요. 쓰레기가 무려 공격력이 31%나 마이너스. 와, 넉백이 마이너스 20%라는 거는 뭐 적을 밀치겠다는 거야, 땡겨오겠다는 거야. 내가 이런 쓰레기를 먹으러 여기까지 왔나 자괴감이 드는구만. 이쯤 되면 진짜 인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네, 정말 지질이도 상자 운이 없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 또 하트 크리스탈이 있는데요. 아, 대박이구만 진짜. 잠깐만. 아, 여기는 바로 꿀벌 대빵을 만날 수 있는 데 아니겠습니까? 꿀벌의 둥지를 찾았네요. 어차피 뭐 전혀 지금 상대할 수 있는 여건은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위치라도 찾아놓은 거에 만족을 합시다. 이제 정글 포자가 슬슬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뭐 어디 썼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몇 개는 먹어뒀어야 됐었다라는 게 좀 생각이 나네요. 아, 두통 좀비 두 종. 내가 두통을 치료해 줄게. 쌀국수 뚝배기 뚝배기. 자, 지금 맵에 보면은 이쪽이 이제 벌집의 시작이라서 아마 여기 둥글게 벌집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얘들아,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맞아주는 거니 고맙다. 거대 따개비 얘는 뭐죠? 처음 보는 몬스터인데? 저런 애가 있었나? 여기가 잠깐만 보스전 하는 데가 아닌가? 생각보다 되게 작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맞죠? 쟤 건드리면, 잠깐 벌 들어오지마, 벌 들어오지마.
잘못해서 저거 때렸으면은 골로 가는 거 아니여. 아, 저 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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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 골드는 내 것이다. 건들지 마라, 이 녀석들아. 이 몬스터 녀석들. 오케이. 좋았어. 좀 전에 벌레 잡고 자주 껍질이란 게 나왔네요. 지금 인벤토리가 없어가지고 뭐 자주 껍질은 자주 나오니까 네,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에헤이, 또 하트 <laughs> 크리스탈이 정말 몇 개째죠? 이제 셀 수도 없어. 아, 세 개는 쉽구나. 체력을 보면 되니까. 하트 크리스탈 한 개 20 체력을 올려주는데 제가 100으로 시작했잖아요. 지금 그러면은 이것까지 먹으면 280이 올랐다는 거 아니야. 그럼 14개 먹었다는 거죠. 진짜 많이도 먹었네. 짜. 에헤이, 나한테 왜 이래 진짜. 어? 또 하트 크리스탈이야? 아이고야. 정말 이런 게임을 하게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말이죠. 아니, 이거 테라리아 처음 보시는 분들이 보면 이거 테라리아의 무기 뭐 부메랑밖에 없는 줄 알겠어. 제가 왔다 뭐요? 어? 함정돌 그리고 정글 상자. <laughs> 아니, 왜 꼭 뭘 발견하면 죽냐고. 왜 누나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자, 우선 선물을 많이 가지고 왔는데 일단 쫙 한번 까보고요. 별건 없네요. 자, 우선 오늘 테라리아는 네, 여기까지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상자 먹고 좋은 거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다음 시간에 그 상자 안에 무엇이 들었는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